주요 일곱 개국 지칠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캐나다를 방문했던 이재명 대통령이 십구 일 귀국했습니다. 대한민국 외교시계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구 일 오전 일 시 육 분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는 캐나다에서의 일 박 삼 일 일정을 마치고 성남 서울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는 강훈식 비서실장과 우상호 정무수석 등이 나와 이 대통령을 맞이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일 박 삼 일이라는 짧은 일정 속에서도 숨가쁜 정상 외교를 펼쳤습니다. 방문 첫날인 십육 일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 호주 총리와 양자회담을 진행했습니다. 십칠 일에는 지칠 회원국과 초청국이 참여하는 확대 세션을 전후로 여러 정상과 대담을 나눴습니다. 브라질을 시작으로 멕시코, 인도, 영국, 일본, 캐나다 등 모두 일곱 개국 정상과 연쇄회담에 나섰고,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와 유엔, 유럽연합 등 주요 국제기구 및 국가연합체 수장들과도 만나 국제 공조 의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특히 이번 일정의 본행사격인 지칠 정상회의 확대 세션에서는 에너지 안보를 주제로 두 차례 발언하며 에너지 공급망 다변화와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에너지 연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관심이 쏠렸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만남은 아쉽게도 불발됐습니다. 확대 세션 전후로 한미 정상회담이 열릴 예정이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긴장이 고조되는 이스라엘과 이란 간 무력 충돌 상황을 이유로 급거 귀국하면서 결국 무산되었습니다. 이번 회담은 미국의 상호관세 유예 만료를 앞두고 양국 정상이 만나는 것이어서 실무 협상의 물꼬를 틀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지만 다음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번 순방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의 지칠 참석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회복과 새 정부 출범을 널리 알리는 첫 국제무대였다며 전 세계의 민주 대한민국이 돌아왔다는 것을 보여줄 기회이자 여섯 개월간 멈춰있던 정상 외교를 재가동하는 출발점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짧지만 강렬했던 지칠 순방을 통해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앞으로 새 정부의 외교 행보에 더욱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움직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